중국, 대만, 한 여성의 죽음, 애인의 최후, 미국, 그리고 아기는 충격적인 사건이 공개된 후 가장 많이 검색된 키워드였습니다. 한 대만의 유명한 백만장자가 한 여성과 그의 아들을 자택에서 사망한 채 발견했습니다. 사건의 경위뿐만 아니라 범인의 정체 때문에 이 사건은 더욱 화제가 되었습니다. 특히 사건이 한 사람만으로는 저지를 수 없을 것이라는 의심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공범이 있었는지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범인의 형량을 감형해달라는 사백 통이 넘는 탄원서가 법원에 제출되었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범인의 처지에 깊이 공감한다고 밝혔습니다. 어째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범인을 두둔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수사관들이 침을 통해 사건을 해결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마세요. 곧 모든 진실을 공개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고 알림 설정을 하셔서 최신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팔월 십칠일 미국 로스앤젤레스 경찰은 펑이라는 남성에게서 다급한 목소리로 걸려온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는 여자친구와 아들이 의식을 잃은 채 발견되었다고 신고했습니다. 신고를 받은 경찰은 즉시 펑이 말한 장소로 출동했습니다. 현장에 도착한 경찰은 두 사람이 이미 사망한 것을 확인하고 즉시 법의학팀을 호출했습니다. 법의학 요원이 검사를 진행하는 동안 한 경찰은 펑에게서 현장 진술을 받았습니다. 펑은 홍콩의 카이탁 공항에서 여자친구인 지에게 전화를 걸어 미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탈 것이라고 알렸다고 했습니다. 펑은 오 개월 전 지가 자신의 아이를 출산했기 때문에 이번에 그녀와 아들을 보기 위해 미국에 갔다고 했습니다. 전화에서 지는 공항으로 아들을 데리고 마중 나가겠다고 했지만 펑이 로스앤젤레스에 도착했을 때 그녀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펑은 아파트에 도착했을 때 지의 빨간색 혼다가 차고에 주차되어 있는 것을 보고 아마도 여자친구가 아직 집에 있고 자신을 데리러 가는 것을 잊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펑은 곧장 여자친구의 아파트로 갔지만 문은 닫혀 있었습니다. 그는 잠시 문을 두드렸지만 아무도 문을 열어주지 않자 건물 관리실에 가서 열쇠를 달라고 하면서 자기가 지씨의 남편이라고 말했습니다. 경영진이 확인한 결과 펑은 지씨의 비상연락처 중에 없었으므로 그의 요청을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파트 문 앞에서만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자정이 넘도록 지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펑은 문을 힘껏 밀어보니 사실 문은 잠겨있지 않고 닫혀만 있었습니다. 펑이 서둘러 아파트 안으로 들어가자 여자친구가 바닥에 쓰러져 있는 것을 보고 경악했습니다. 그때 지는 검정 바탕에 흰 점이 있는 드레스를 입고 있었습니다. 펑은 아무 생각도 하지 않고 곧장 아들을 찾았고 이불 아래에서 아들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펑의 초기 진술을 수집한 후 경찰은 계속해서 현장을 조사했습니다.
법의학자들도 검사를 진행해 지와 아들이 사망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특히 지의 상태를 검사한 법의학자는 범인이 이 여성에 대해 큰 원한을 가지고 있었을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두 피해자의 사망 추정 시간과 비행 기록, 그리고 지가 살던 건물의 씨씨티비 영상까지 종합해본 결과 경찰은 펑이 범행을 저지르기에 충분한 시간이 없었다고 판단해 그를 용의자 목록에서 제외했습니다. 현장에서 경찰은 어떤 발자국이나 지문, 날카로운 물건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이는 사건이 단순하지 않다는 것을 의미했으며, 게다가 이 사건은 미국과 중국 두 나라에 걸친 복잡한 문제였습니다. 경찰은 지체하지 않고 펑이 제공한 정보를 바탕으로 주미 중국 대사관의 도움을 받아 지의 가족과 연락을 취했습니다. 딸이 살해당했다는 소식을 들은 지의 부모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게다가 딸에게 아들이 있었다는 사실에 더더욱 놀랐습니다. 지의 부모를 만난 자리에서 펑은 여자친구와 아들의 장례 비용을 모두 부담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바란 것은 오직 경찰이 범인을 법의 심판대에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범인은 누구이며 왜 지의 아들까지 가차없이 해친 것일까요? 수사관들은 여러 가지 의문을 품고 우선 이 여성의 관계를 집중적으로 조사했습니다. 그들은 지와 펑의 관계에 깜짝 놀랐습니다. 지는 천구백육십칠 년 시월 중국 산둥성 칭다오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건축기사였고 어머니는 의사였습니다. 그녀에게는 언니와 여동생이 있었습니다. 학식 있는 가정에서 자라 부모의 훌륭한 교육을 받으며 어릴 때부터 지는 밝고 자신감 넘치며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았습니다. 또한 그녀는 매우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십팔 세가 되던 해 지는 유명한 대학의 화학과에 합격했습니다. 이는 그녀가 매우 영리하고 재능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뛰어난 학업 성적으로 매년 장학금을 받았으며 키 백칠십이 센티미터의 단아한 이목구비와 하얀 피부를 가지고 있어 학교에서 여신으로 불렸습니다. 학식과 미모뿐만 아니라 지는 스포츠에서도 매우 뛰어났습니다. 특히 배구를 잘했으며 여러 대회에서 학교를 대표하기도 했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후 여러 번의 면접을 통과한 끝에 천구백팔십오 년 지는 칭다오 후이취안 왕조 호텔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지는 열심히 일했고 그녀의 능력은 동료들에게 인정받았습니다. 곧 총지배인의 비서로 승진해 월급이 사백 위안을 넘었습니다. 당시로서는 매우 높은 월급이었으며 이는 현재 삼만 위안을 버는 프로그래머와 맞먹는 수준이었습니다. 지의 부모도 매우 기뻐했지만 호텔에서의 일이 딸의 장기적인 안정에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지는 이에 신경 쓰지 않고 계속 일했습니다. 지는 호텔에서의 일을 매우 좋아했습니다.
그곳에서 여러 영향력 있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는 대만에서 온 부유한 남성 펑도 있었습니다. 입사 이 년 차에 지우는 대만 출신의 백만장자 펑을 만났습니다. 그는 타이난에서 태어나 지보다 스물네 살 많았습니다. 펑은 당시 대만에서 가장 큰 전자통신장비 회사의 사장이었습니다. 그의 사업은 전 세계 열 개국 이상에 걸쳐 있었습니다. 중국 내에서도 펑의 회사는 칭다오, 상하이, 광저우, 주하이 등 여러 곳에 지점을 두고 있었습니다. 당시 그의 회사 가치는 이억 달러로 평가되었습니다. 펑은 칭다오에서 사업 점검을 하고 후이취안 왕조 호텔에 머무르는 동안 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지는 스무 살 남짓의 어린 나이였고 두 사람 사이에는 나이 차이가 매우 컸으며 신분과 사회적 지위도 전혀 달랐습니다. 그러나 펑은 이에 전혀 개의치 않고 아름다운 이 여성에게 다가가고 싶어 했습니다. 이후 그는 자주 핑계를 대며 지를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점차 젊은 지 역시 성공한 이 남성에게 마음이 끌렸습니다. 얼마 후 지는 칭다오의 직장을 그만두고 상하이로 갔습니다. 펑은 그녀를 자신의 회사의 비서로 고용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펑은 상하이에 있는 고급 아파트를 임대해 주었으며 두 사람은 시간이 날 때마다 데이트를 즐겼습니다. 사랑이 깊어지면서 비록 결혼하지는 않았지만 지는 펑의 아이를 낳았습니다. 출산은 미국에서 이루어졌으며 그들의 관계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경찰이 조사하는 과정에서 밝혀진 사실은 놀라웠습니다. 사실 지는 펑의 여자친구가 아닌 그의 애인이었습니다. 펑은 이미 결혼한 남자였습니다. 특히 펑의 아내 린과 관련된 조사를 진행하던 중 경찰은 충격적인 단서를 발견했습니다. 펑의 아내인 린은 모든 자산, 주식, 회사 소유권을 함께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펑의 회사가 이렇게 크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와 아내 린의 공동 노력 덕분이었습니다. 그들은 미국에서 유학 중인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경찰은 린이 남편과 지의 관계를 알고 있었고 심지어 남편의 애인과 직접 만난 적이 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어느 날 린은 남편이 상하이로 출장을 간 후 몇 달간 집의 전화요금이 급격히 증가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처음에는 비즈니스 통화일 거라고 생각했지만 확인해보니 남편이 자주 전화하던 번호는 한 곳의 고정전화였습니다. 몇 달 동안 계속된 사업 통화가 과연 존재할 수 있을까요? 수상하게 여긴 린은 철저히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결국 펑의 직원들의 폭로와 남편의 소지품에서 발견된 증거들을 통해 린은 남편의 외도를 알아냈습니다. 이전에 펑이 출장에서 돌아올 때마다 그의 옷에는 여성의 립스틱 자국이 묻어 있었습니다. 린이 물어보면 펑은 매번 거짓말로 둘러댔습니다. 결국 린이 증거를 내밀자 펑은 모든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그는 지와의 연락을 끊겠다고 아내에게 약속했습니다. 지도 다시 칭다오로 돌아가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펑이 정말로 아내의 말을 듣고 지와의 연락을 끊었을까요? 물론 그럴 리가 없었습니다. 두 사람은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남편이 여전히 애인과 연락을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린은 분노했습니다. 그녀는 곧장 칭다오로 날아가 지의 직장에 찾아가 남편의 애인을 크게 꾸짖었습니다. 당시 동료들은 지가 상하이에서 무슨 일을 했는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지는 매우 부끄러워하며 펑을 만나 솔직하게 대화를 나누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펑에게 린은 단순한 아내가 아닌 사업 파트너 같은 존재였습니다. 펑은 지를 사랑한다고 했지만 아내와 아이들을 버릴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고민 끝에 펑은 지를 미국으로 보내 그녀가 원하는 공부를 하며 생활하도록 했습니다. 지는 이에 동의하고 로스앤젤레스에 있는 펑의 저택으로 이사했습니다. 이 저택은 펑과 아내가 공동 소유한 재산이었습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린은 저택의 전화로 전화를 걸었고 전화를 받은 사람은 다름 아닌 지였습니다. 린은 자신의 소유인 저택에 남편의 애인이 있다는 사실에 격분했습니다. 린은 곧장 미국으로 날아가 자신의 옷장에 있던 지의 물건들을 모두 버렸습니다. 두 여성 사이에는 격렬한 말다툼과 갈등이 벌어졌고 그 와중에 펑이 나타나 이를 중재했습니다. 펑이 애인을 두둔하는 모습을 보며 린의 분노는 더욱 커졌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두 번 다시 지를 보고 싶지 않다고 선언했습니다. 린과 지우 사이의 긴장 관계를 알고 있지만 그녀가 사건과 관련이 있다고 단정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경찰은 계속해서 단서를 추적했습니다. 마침내 법의학자가 제공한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전에 진행된 부검에서 법의학자는 지의 팔에서 이빨 자국을 발견하고 그 부분에서 침 샘플을 채취했습니다. 그러나 검사 결과 그 침은 지의 것이 아니었고 따라서 가려움이나 고통으로 인해 스스로 문 것이 아니라는 추정이 제외되었습니다. 얼마 후 경찰이 지와 린 사이에 갈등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려주자 법의학자는 펑의 협조로 수집된 린의 침 샘플과 대조를 진행했습니다. 결국 검사 결과는 완벽히 일치했습니다.
이 상황을 설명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린이 사건이 발생한 시간에 지를 만났다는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이 여성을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했습니다. 특히 사건 당시 린은 미국에 있었으며 그녀가 거주하는 집은 지의 집에서 불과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있었습니다. 수집된 증거와 단서를 근거로 경찰은 린을 상대로 진술을 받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문제가 있었습니다. 사건은 미국에서 발생했고 피해자와 용의자 모두 중국인이었습니다. 미국 경찰이 어떻게 린을 소환할 수 있을까요? 고민 끝에 그들은 해결책을 찾아 펑에게 연락해 아내를 미국으로 데려와 조사에 협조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펑은 경찰의 요청에 동의했습니다. 그는 아내를 미국으로 돌아오게 할 핑계를 찾았고 이후 그녀를 경찰서로 데려왔습니다. 그곳에서 경찰은 린의 디엔에이 샘플을 다시 채취해 발견된 치매 디엔에이와 비교했습니다. 결국 그 여성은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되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한 것은 린이 체포되자마자 자신의 범행을 빠르게 인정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린은 지가 전화로 자신을 도발했고 그로 인해 감정을 참지 못해 이런 결과가 벌어졌다고 진술했습니다. 린은 수사관들과 펑이 놀랄 정도로 침착하게 사건의 전말을 설명했습니다. 펑 역시 자신의 아내가 이런 일을 저질렀다는 사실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린의 진술에 따르면 천구백구십이 년 유월에 지는 임신을 했습니다. 이를 숨기기 위해 그녀는 미국에서 아이를 출산하고 부모에게는 유학을 간다고 거짓말했습니다. 그러나 임신 후 지는 정식 아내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통적인 중국 사상의 영향을 받아 그녀는 이 목표를 빨리 이루고 싶어 했습니다. 아이가 태어난 후에도 펑은 시간이 날 때마다 지를 찾아왔습니다. 그렇지 않을 때에는 자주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물었습니다. 이러한 행동이 린에게 남편이 애인과의 사이에서 아들을 두고 있다는 사실을 알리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린의 전화를 받은 지는 자신이 아들을 낳았다는 사실에 기대어 다소 지나치게 자신감 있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살고 있는 저택이 해변가에 위치하고 있으며 수영장도 있고 가장 중요한 것은 펑에게 아들을 낳아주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린은 이 사실이 자신의 자녀들이 가질 유산 상속권에 영향을 미칠까 걱정했습니다. 바로 이러한 상황에서 그녀는 무서운 계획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팔월 십칠일 린은 미국으로 가서 지를 만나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고 전화로 말했습니다. 그러나 린은 지가 어디에 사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린은 지의 신뢰를 얻기 위해 자신이 자진해서 이 삼각관계에서 물러나 펑이 지를 돌볼 수 있게 하겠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뜻밖에도 지는 이 말을 진심으로 믿었습니다. 그녀는 린에게 주소를 알려주었고 이로 인해 심각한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린은 지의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지가 문을 열자마자 린은 곧바로 자신의 계획을 실행했습니다.
분노에 휩싸인 린은 남편의 애인의 팔을 물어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 후 린은 지의 아이에게도 계획을 실행하고 성공한 후 조용히 자리를 떠났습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린은 의도적으로 건물의 씨씨티비가 촬영할 수 없는 위치를 택해 이동했습니다. 이 때문에 경찰은 확보한 영상에서 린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린의 진술과 경찰이 확보한 증거를 토대로 이 여성은 공식적으로 기소되어 법정에 서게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린의 재판이 공식적으로 열렸습니다. 열두 명의 배심원단이 검사 측과 변호인 측이 제시한 증거를 청취했습니다. 그러나 첫 재판에서 린은 돌연 진술을 번복하고 자신이 사건을 일으킨 것이 아니라고 부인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원은 피고가 이중 살인죄를 저질렀다고 판결하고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했습니다. 린은 이 결과에 불복하며 경찰의 증거 수집 방식이 불법적이며 사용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따라 개인적인 자백 녹음은 증거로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재판에서 배심원단은 펑도 사건에 연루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들은 펑이 지와 아들이 자신의 삶과 사업에 악영향을 미칠까 걱정해 아내의 행동을 묵인했을 수도 있다고 믿었습니다. 여러 차례의 재판 끝에 몇 달 후 린은 범행을 인정했지만 이는 일 급 또는 이 급 살인이 아니라 순간적인 충동으로 인한 과실치사라고 주장했습니다. 최종 판결을 앞두고 판사는 사백 통이 넘는 탄원서를 받았습니다. 그 중에는 펑이 제출한 것도 있었습니다. 펑은 자신이 불쌍하고 불행한 아내를 대신해 목소리를 내야 할 의무가 있다고 느낀다고 했습니다. 그는 이십 년 넘게 결혼 생활을 해오며 아내가 착한 사람이라고 믿었고 그녀가 무죄라고 확신했습니다. 최종 선고를 앞두고 린은 스스로를 신에게 버림받은 불쌍하고 불행한 여자라고 불렀습니다. 그녀는 좋은 어머니가 될 수 없었던 것에 대해 슬픔을 느꼈습니다. 이 재판은 이천일 년까지 이어졌고 린은 징역 십일 년형을 선고받고 형기가 끝난 후 추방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린이 미국인이 아니었고 모범수로 인정되어 최종적으로는 칠 년형만 복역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당시 사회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지의 갑작스러운 등장으로 행복했던 린의 가정이 파탄났다고 생각해 린에게 동정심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사람들은 비록 지가 제삼자였지만 그녀가 그런 일을 당할 만한 사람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생명을 경시하는 행위는 절대 용납될 수 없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펑이 지를 속였다고 생각했습니다. 사실 펑은 한 번도 지에게 자산을 명의로 이전해 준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펑이 지와의 관계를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펑이 린과 이혼만 해도 회사의 시장 가치와 재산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기 때문에 사업가인 그가 어떻게 그런 결정을 할 수 있겠습니까? 어쩌면 이 사건에서 가장 큰 죄책감을 느껴야 할 사람은 펑일지도 모릅니다. 이 사건은 결국 그렇게 끝이 났지만 아직도 풀리지 않은 의문들이 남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린의 장남이 사건에 연루되었는지에 대한 의혹입니다. 린은 키가 작고 체구가 왜소한 반면 진은 스포츠를 좋아하고 큰 키를 자랑했습니다. 린이 혼자서 이 계획을 실행했을 가능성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추가 조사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현재 펑은 사업계에서 자취를 감췄습니다. 아무도 그가 어디에서 누구와 살고 있는지 알지 못합니다. 어쩌면 그는 남은 생을 죄책감 속에서 살아가야 할지도 모릅니다. 이것이 미국, 중국, 대만을 충격에 빠뜨린 사건의 전말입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흥미로운 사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